야.
모든 일에는 결과가 있습니다.
아멘.
근데 그 결과는 좋은 결과여야 됩니다.
아멘.
그러니까 오늘은 말씀의 제목이 복음의 좋은 결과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서 사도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세 가지로 묘사했습니다. 먼저 오른손에 일곱 별, 일곱 별은 권세와 보호를 상징하고, 이어서 좌우의 날선 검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대표적인 상징으로 혼과 영을 찔러 쪼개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과 같이 능력의 말씀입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친다고 그랬습니다.
야.
이 묘사는 변화산에서 드러난 우리 예수님의 영광, 마태복음 십칠 장 이 절의 말씀을 떠오르게 했습니다. 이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참 모습을 드러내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사도 요한은 육신의 예수님이 아니라 본래의 영광 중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본 것입니다. 그분의 손에는 역시 권세가 있고 입에는 능력이 있으셨으며 얼굴은 햇빛같이 빛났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고 있는 예수님은 단순히 조금 더 탁월한 본체의 예수님이 아니라 이 세상에 그 어떤 것과도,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전능자이시며 우리들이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구원자이시다.
아멘. 아멘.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고로 믿음이란 나를 넘어서 버린 권세와 말씀과 영광에 의지하는 행위, 이게 믿음입니다.
아멘.
권세가 충만하여 우리들의 삶과 생활이 되고 깊이 있고 뜻있게 말씀을 듣고 전도예배를 진력할 때 우리를 인도하신